가자.
안 노네. 안 노네.
가자. 어디야 여기.
아이, 기다릴래?
뭐야, 새로운 퀘스트 선출근, 스토리 퀘스트, 쉬움, 단독 퀘스트, shift F를 눌러보세요. 뭐야 이거? 오, 되게 신기하다.
오.
오케이. Shift F를 연속으로 두 번 눌러보세요.
어쩌라고.
오,
오.
이건 좀 신기하다. Shift F 두 번 누르면 이거 되는 거.
세 번 누르면 아무것도 안 되네.
Shift
내 정보.
뭐야 이거? 두 번 눌러서 퀘스트. 됐다. 두 번 열고 퀘스트를 클릭하세요. 퀘스트.
불빛.
됐다. 퀘스트가 반영 안 됩니다. 불빛을 따라가세요.
빨간색.
뭐야, 가라면 빨간색 불빛 가로채는 소리. 1층으로 내려가는 게 좋대.
여긴데?
어딘데? 여기 있다. 뭐야? 2층?
여기 1층 아니?
야, 뭐 내려가는 소리가 뭐 진짜 밟는 소리가 내려. 1층. 뭐야, 깜짝. NPC로 우클릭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서버 운영자입니다. 지금 멋진 상태로 난이도 가진 모델을 드리는 팔모 서버 주문입니다.
싫어.
추천 명령으로 서버를 추천해주세요. 추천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됩니다. 시간 되세요. 됐습니다. 됐고, 자, 가보자.
나.
1층. 오케이, 가자. 여긴가? 혹시? 아, 여기다.
아, 여긴가?
편의점이 알바인가 보다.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퀘스트 창형 방향 안내를 받는 거죠. 어쩌라고? 아, 또 뭐 퀘스트 받아야 하나? 아, 그렇네? 퀘스트 방향 안내입니다. 불빛을 따라가세요. 뭐야? 지하철 입구, 아, 들어가라고? 아, 됐다. 출근, 애플, 냠냠, 냠냠. 뭐야? 차출 출근길. 지하철을 타고 퍼퍼랜드. 안내를 받아보세요.
네?
됐다. 불빛을 따라가세요. 여긴가? 아니네?
나만 슬라이딩 안 됨.
여긴가? 어, 여기다. 지하철을 빨리 탑승하세요. 탑승! 어, 됐다.
네. 뭐야, 나 왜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안 돼. 어, 앞으로 간다.
오야, 이씨, 뭐야, 뭐야, 잘 구현했다. 근데 구현은 진짜 잘했다.
이게 앞으로 가는.
서버를.
올.
지하철 가는 게 이게 뭐야, 잘 구현했다. 지하철 가는 소리도 나고.
뭐야, Wonderland Survival Season 2.
나만 슬라이딩 안 됨?
지금 여기서?
어.
뭐야, shift 누르면은, 아, 담당자까지 내리지 마세요. 다양한 장르, RPG, 경제, 야생, 건축, 머니게임. 머니게임?
미니게임.
수많은 아이템, 근접무기, 총기, 활, 지팡이, 특수모자 등.
미니게임.
화려하고 기술과 마법, 고유의 능력을 가진 아이템들. 성장하는 재미, 레벨업과 특성을 통해 점점 더 강해지는 캐릭터. 이제부터 당신의 여정을 시작하시오. 이 서버는 1929배 현상도 2배율을 개성합니다. 아, 설명 겁나 오래 하네. 더 궁금한 점 서버 메뉴, 서버 정보 도움말을 보고 참고하세요. 지하철 랜드, 퍼피랜드요. 어우, 도착했다.
같이 가요. 기다려요.
언제 오셔?
거의 다 했어.
어, 깜짝아, 형. 고용주, 퀘스트 발빛 안내됩니다. 불빛을 따라가세요.
기다려봐. 나도 퀘스트 좀 받자.
왜 걷는 소리까지. 구현 잘했다. 여기서 일로 나가면 되나, 이렇게? 이걸로? 이걸로 나가면 되지 뭐. 가자. 어, 이 사람이다. <laughs> 이거 슬라이딩 겁나 웃기네.
<laughs>
고용주의 마중. 아파트를 처음했으니 아직 통장 계좌가 없죠.
오지마.
안에 가서 우측 하단에 가면은 은행이 있어요. 일단 거기로 가서 통장부터 만듭시다. 알겠죠? 오케이. 신용카드 만들기. 퀘스트. 신용카드 필요해. 반영이 안됩니다. 불빛을 따라가세요. 가자. 신용카드 필요해. 어땠다. 지금은 하나님. 신용카드 많이 사용할수록 등급이 올라가게 됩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공연 신용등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신용등이 오를 때마다 마이너스 계좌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확인. 알뜰살뜰 저축.
어떻게 저축해, 이거?
가보자. 불빛을 따라가 보세요. 여긴가 본디? 알뜰살. 왜? 10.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닌데 뭐야? 아, 이게 하나가 10이구나. 아하.
뭐라고?
그럼 70, 그러면은 80 넣으면 되잖아.
오케이. 뭐야, 입금했어, 나.
80. 됐다. 알뜰살뜰 저축 완료.
어떻게, 출금을 해야 돼? 입금을 해야 돼?
출금. 미 아니고 입금. 허잇.
뭐야, 퀘스트 줘. 고용주에게 돌아가기. 우클하면 되네. 신용카드까지 만들어 왔군요. 훌륭합니다. 이제 슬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격장에 있는 모비?
응.
뭐야? <laughs> 저거 뭐야? 퀘스트 이름이 왜 이래? 가자. 뭔 소리야?
그러니까 총 쏘는 소리가 나냐?
뭔가 여기에서 그런가? 아까 총 쏘는 곳이라 했으니까? 말을 걸자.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힘내요. 아, 뭐야. 아, 우리가 여기 알바하는 거야?
아이템 구입! 구입했어.
아, 햄버거 구입.
구입해서 먹어. 오케이. 구입해서 먹으면 된다.
무슨 그걸 사야 돼? 무슨 햄버거를 사야 돼, 좀.
나, 나 첫 번째 거.
오케이. 첫 번째 거 아이템 구입. 나도 먹자. 배고프다. 잘 만들었다. 다음. 많이 기다리셨죠?
이쪽.
반영이 안 됩니다. 이 사람인가? 아, 반대로 왔잖아, 이 장. 여기 이렇게인가? 어, 됐다. 이 사람이다. 많이 기다리셨죠? 퀘스트 완료. 아, 사장님이 보내서 왔군요. 네, 방금 준비할 테니까 좀 이따가 와요. 시간 때우기. 시간은 뭐로 때우라는 거야? 퀘스트 반영 안내됩니다. 보자. 이거 타래! 놀이공원이라는데?
타라고? 나 같이 타.
롤러코스터 그런 건가 보네.
어디야? 어떻게 타?
여기 있다. 됐다. 버튼 눌렀어.
허!
됐다. 가자.
오!
오, 뭐야, 이거. 앞으로 가기 꼭 안 눌러도 되겠지?
오! 눌러야 돼.
아, 눌러야 돼? 이런?
어!
오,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
엄청 힘겹게 올라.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
아니,
F1하고 해야지, 속가, 이건. 이야.
F1하고, F1하고 해야지 놀까, 이건.
F1이지, 이거. 오, 야, 움직이는, 올.
F1 못 참지.
누가 시간 때운다고 이걸 타냐? 야, 미친. 죽겠다, 야, 이거 탔다가.
겁나 무섭게 하네.
야, 이제 화살이 앞에 지나가다니잖아.
와, 이.
이건 죽는 거 아니야, 진짜? 뒤에서 어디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
오, 야, 재밌다.
올, 잘 만들었다. 오, 야.
오!
오야.
오야.
오야, 나 진짜 오야. 오야.
오!
오, 오야. 잘 만들었네.
오, 야, 잘 만들었다. 님도 좀 이렇게 만들어봐요.
저, 실제로 타는 느낌이 난다, 뭔가. 뭔가 실제로 타는 느낌이 나.
그니까.
야, 이건 구경하는 건 박물관 그런 건가 보네, 여기. 여기 점점 느려진다? 저기 앞에 또 가는 곳 있네.
아,
오, 갑자기 빨라지는 거.
오, 오, 오!
오, 오, 올.
야, 아까 그 뜻보다 훨씬 나은데?
<laughs> 오, 야, 살짝 일상생활 살짝 그런 수업 같다, 살짝. 야, 얘 뭐야, 올.
오, 오, 요,
오, 야, 진짜 잘 만들긴 했다. 야, 잘 만들었다, 이 건축. 야, 이거 언제 다 그렸냐, 이거.
와, 야, 시간 때우기가 레알 시간 때우기네.
겁나 때우네. 야, 이거 1시간 때웠겠다. 아, 야, 기다리는 것까지 좀 좋아. 야, 저거 막, 좀 위험한데, 여기 매우.
와, 융합. <laughs> 좀 위험한데.
실제로 타러 가면 매우 위험한데, 여기.
오, 뭐야, 화이트.
야, 야, 야. 저거, 야, 이거 뭐야, 저거.
오, 뭐야, 저거 터진다.
저거 효과, 잠깐, 야, 이 섭 뭐야, 이거. 생각보다 상위권 아니어서 생각보다 기대 별로 안 했는데. 재밌네. 오, 뭐야, 없어지네?
오,
오, 됐다.
또.
퀘스트.
뭐.
시간 때우기. 어, 뭐야, 또 있어. 아, 됐다. 시간 때우기. 오케이, 다음. 바비에게 돌아가기 가자. 장전해야 돼. 나 탄 없어, 더 이상.
처음치고는 잘하는데요.
오, 처음치고는 잘하는데요.
아, 참,
혼잣말로 역시 사장님 말이 맞다는 건가? 아참, 흠, 그리고 말이죠.
왜 알죠? 저는 사귀면서
한란드 VR 존으로 꼭 보내려 저는 사격장에 배치는 줄 알았는데요. 사장님이 특별하게 귀때문에 겁니다. 여튼 가보세요. 그리고 몸 조심하시오. 응? 네, 갑자기?
뭔가 의미심장해.
VR 체험.
겁나 의미심장해.
갑자기 뭔가 시작될 것 같아.